배우자 재산을 여쭤보면 배우자의 재산을 왜 물어보냐? 버럭 화를 내시고 끊어버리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은 법원의 손바닥 위에 있고 법원은 결코 호락호락한 곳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산 전문 변호사 박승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악용하려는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개인회생은 지금 현재 이제 운영된 지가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딱 이십 년 됐죠. 이십 년 됐는데 처음에는 개인회생의 문턱이 정말 높아서 정말 받기가 힘든 제도였습니다. 그렇게 시작이 되었던 개인회생이 지금 이제 이십 년이 지나면서 채무자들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영역을 넓혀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원칙은 이제까지 바꾸지 않았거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기본적인 원칙이 있으니까 어, 이런 것들을 악용해서 소득을 적게 보이게 한다거나 아니면 내 재산을 다른 사람의 명의로 뭐 돌려놓는다거나 가족이나 지인들의 뭐 채무를 뭐 갚는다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런 것들은 법원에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절차나 이런 것도 엄청 구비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은 악용하려는 사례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재산을 은닉하려는 경우라고 해야 될까요? 실제로 제가 상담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케이스가 그겁니다. 저희 변호사 사무실 입장에서는 가족들, 특히 배우자의 재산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두 부류로 나뉘는데, 배우자 재산을 여쭤보면 상세하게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배우자의 재산을 왜 물어보냐? 라고 버럭 화를 내시고 끊어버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아, 재산은 이제 배우자 명의로 돌려놓으시고 개인회생을 통해서 이제 좀 채무를 좀 탕감받으시려고 하시는 건가? 라고 그냥 잠깐 생각은 하게 되죠. 근데 절대 법원은 그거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럼 뭐 배우자로 되어 있으면 뭐 청산가치로 잡으니까 아예 다른 사람으로 잡아놓겠다? 어, 그거는 여러분들께 더 큰 불행을 가져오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원칙적으로 명의신탁을 보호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월 소득을 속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월 소득이 많이 잡히면 이제 변제금이 많이 나온다는 걸 알고 계시니까 이제 소득을 어떻게든 적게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현금 사용이 없는 곳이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현금으로 받으면 되겠지라고 하지만 이제 지금 상황에서 금융생활을 편하게 사용하시려면 통장에서 통장으로 넘어가는 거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법원에서는 여러분들 통장 거래 내역이나 이런 것도 꼼꼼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소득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각종 문서들을 통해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냥 솔직하게 하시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가족들이나 지인들의 뭐 채무를 만들어내서 변제할 때 반영을 한 다음에 변제금 내고 난 다음에 그 중에 뭐 그 일부를 뭐 다시 돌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가족들 간의 거래는 원칙적으로는 법원에서는 대여금 거래라고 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경우에는 오히려 청산가치에 반영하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법원의 손바닥 위에 있고 법원은 결코 호락호락한 곳이 아닙니다. 개인회생을 통해서 악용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제도도 결국에는 성실한 변제가 제일의 원칙인 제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신청 여부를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발 배우자 재산 물어봤다고 화내지 말아주시고요. <laughs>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